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9장 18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18절부터 26절까지 한 목소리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오늘 말씀은 두 딸을 구원하시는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10가지 기적 사건 가운데 가장 특별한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사건은 두 가지의 기적 사건이 연결되고 결합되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리의 죽은 딸이 살아난 사건 사이에 혈루증을 앓던 여자의 병이 고침받은 사건이 샌드위치처럼 끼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사건은 조금 길지만 우리가 함께 읽어야 합니다. 이 두 사건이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것을 찾아야 이 사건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 공통점이 있지만 그 중에 특별히 딸이라는 공통점에 주목해 보았습니다. 이 두 사건의 공통점은 구원의 대상이 누군가의 딸로 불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기적 사건은 예수께서 이스라엘의 딸들을 구원하신 사건으로 보여집니다. 예수께서 두 딸을 고치신 사건이 우리에게 갖는 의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한 관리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온 관리는 예수님께 불가능한 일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내 딸이 죽었나이다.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여러분, 죽은 사람의 몸에 손을 얹으면 살아납니까? 아니죠.
그런데 이 관리는 예수님을 찾아와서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내 딸의 몸에 손을 얹어주시면 내 딸이 살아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관리의 요청에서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물론 죽은 딸을 살려달라는 요청 자체가 너무나도 특이하죠. 하지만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죽은 사람을 살려달라는 요청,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죽은 자기의 딸의 몸에 손을 얹어주면 내 딸이 살아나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 관리의 요청은 예수님이 내 죽은 딸의 몸에 손을 얹어달라고 요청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관리는 어째서 죽은 딸의 몸에 예수님이 손을 얹어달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여러분, 사실 이 관리가 요청한 것은 율법을 어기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따르면 시체를 만지는 행위는 사람을 7일 동안 부정하게 만드는 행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수기 19장 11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앞에 스크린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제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율법에 따르면, 민수기 말씀에 따르면 사람이 시체를 만지게 되면 그 사람이 7일 동안 부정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른 복음서에 따르면 이 관리는 당시 가버나움의 회당장이었던 야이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당장이 누구입니까? 당시 유대인들은 안식일마다 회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모임 장소인 회당에 한 사람의 장을 세웠는데 그 사람이 회당장입니다. 여러분, 이 회당장은 당시에 그 마을에서 가장 학식이 있고 율법에 정통하고 존경받는 사람이 회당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회당장 밑에는 부회당장이 있고 그 밑에 여러 랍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회당장은 웬만한 랍비보다도 훨씬 더 존경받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웬만한 랍비보다도 훨씬 더 율법에 대해서 정확하고 정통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당장이었던 야이로가 이 내용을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아마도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마을의 가장 뛰어난 율법 지식과 존경을 한 몸에 받던 회당장이 이 정결법을 앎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자기의 딸의 시체를 만지면 7일 동안 부정해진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자기의 딸을 만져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째서 회당장은 예수님께 딸의 시신을 만져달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회당장은 예수님께서 정결법을 뛰어넘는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회당장은 예수님이 죽은 딸을 만져도 부정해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자기의 딸이 살아날 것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이 죽은 시체가 부정한 까닭은 무엇입니까? 죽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회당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손을 만지면 살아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죽음의 부정이 떠나갈 것이라고 예수님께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회당장은 시신의 부정이, 자기 딸의 죽은 시신의 부정이 예수님께 옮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만지심을 통해서 자기의 딸의 죽음의 부정이 제거될 것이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믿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율법을 목숨처럼 지키는 회당장이 율법에 있는 이 정결법보다 예수님의 능력을 더 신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회당장의 믿음을 보시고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이 마을에 엄청난 스캔들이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율법을 목숨처럼 지키는 회당장이 예수님 앞에 엎드리고 그리고 정결법을 어기고 죽은 자기의 딸이 살아날 것이라고 믿을 수 있는가? 이것은 놀라운 스캔들이었고 사람들 사이에 엄청난 이슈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아시고 회당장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리고 회당장의 집에서 죽은 딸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셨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예상대로 예수님은 이 죽은 회당장의 딸의 시체로 인해서 부정해지지 않았고 오히려 이 딸에게 있는 죽음의 부정이 제거되어서 그가 살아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회당장의 요구대로 딸의 손을 잡아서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은 회당장의 죽은 딸의 손을 잡았다. 그의 요청대로 잡았다. 여러분, 이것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죽은 시신을 만지는 것은, 죽은 시신을 씻기고 수의를 입히는 일은 사실 가족의 일입니다. 여러분, 누가 다른 사람의 시체를 만져주겠습니까? 7일 동안 부정해진다는 사실을 알면서 누가 다른 사람의 시신을 만져줄까요? 오늘날에는 장례식장에 가면 시신을 염하는 사람들, 장례 지도사들이 있죠. 그런데 이때에는 가족들이 그 시신을 닦이고 씻기고 또 수의를 입혔습니다.
그런데 가족이 있다라면 타인이 그 죽은 시신을 만질 이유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회당장의 딸을 만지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딸을 친히 가족으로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당장이 요구한 것이 무엇입니까? 죽은 내 딸을 만져서 고쳐달라. 이것은 죽은 내 딸을 당신의 가족으로 여겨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그 요청을 들어주시고 그를 친히 만지심으로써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회당장의 딸을 자기 가족으로 여기시고 자기 딸로 여기시고 그를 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회당장의 딸이 예수님의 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동일한 사건이 또 하나 중간에 샌드위치처럼 등장하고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회당장의 딸이 살아난 기적 사건 가운데에 혈루증을 12년 동안 앓았던 여자의 치유 사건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치유 사건에서도 우리는 딸이라는 단어에 다시 한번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12년을 혈루증으로 앓던 여자가 있었습니다. 몸에서 피가 그치지 않는 유출병을 앓고 있었던 여자입니다. 율법에 따르면 유출병을 앓는 여자는 그 유출이 있는 동안에 부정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는 12년 동안이나 부정한 상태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체와 다름없죠. 여러분, 시체는 어떻습니까? 영원히 살아나기 전까지는 영원히 부정한 것이죠. 이 여인은 살아있으나 12년 동안 부정한 상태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혈루증으로 12년 동안 부정하게 살았던 여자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겉옷가를 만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옷을 만지기만 하면 자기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째서 겉옷가를 만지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단순히 이것은 옷을 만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의 의복을 보면 이 여인이 겉옷가를 만졌다라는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겉옷가가 어디입니까? 겉옷가는 겉옷의 끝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의 겉옷의 끝에는 옷에 술이 달려 있었습니다. 술이 무엇입니까? 끈으로 장식해서 늘어뜨린 것이 술이지요. 유대인들의 옷에는, 겉옷에는 이 옷술이 달려 있었습니다. 흰색과 청색으로서 실을 꼬아서 술을 만들어서 옷의 네 귀퉁이, 당시의 옷은 이렇게 사각형에 이렇게 머리만 씌워가지고 있는 옷이었는데 네 끝에 이 옷술을 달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겉옷가라는 뜻은 옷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따르면 유대인은 겉옷에 이 옷술을 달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이 옷술은 하나님과 그 사람의 관계를 나타내는 상징으로서 의복의 옷술을 달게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자는 바로 예수님의 이 옷단 술을, 옷가에 있는 겉옷 끝에 있는 옷단 술을 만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옷단술은 단순한 옷의 장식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유대인들의 기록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전하지 않은 자가 온전한 자의 옷단술에 손을 대면 온전해진다. 이게 유대인들의 당시의 문헌에, 1세기 문헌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온전하지 않은 사람이 온전한 자의 옷단술을 만지면 그 사람이 온전해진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여인이 예수님의 겉옷가를 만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옷단술을 만지면 내가 온전해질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옷단술을 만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옷단술을 만지는데 심각한 문제가 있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 여자가 지금 12년째 부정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에 따르면, 정결법에 따르면 유출병이 있는 동안에 이 부정한 사람은 이 부정을 옮길 수가 있었습니다. 사람을 접촉하면 사람이 부정해지고 그가 어딘가에 앉으면 앉은 자리가 부정해졌습니다. 이 여자가 만지는 곳마다 다 부정해졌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이 여자가 예수님의 옷을 만지면 어떻게 되죠? 예수님의 옷도 부정해지고 예수님도 부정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가 지금 자기는 예수님의 옷단술을 만지면 고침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만지고 있지만 사실상 이것은 예수님을 부정하게 만들 수도 있는 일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일이죠. 그런데 이 여자는 예수님을 만지길 원했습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이 여자는 정결법보다 예수님의 능력이 더 뛰어나다는 것을 믿고 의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결법에 갇혀 있었다면 이 여자는 결코 예수님의 옷단수를 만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감히 예수님의 옷을 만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자는 예수님이 자기로 인해서 부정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정결하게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번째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겉옷술을 만지면 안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 당시에 남의 옷단수를 만지는 행위는 법적인 문제를 야기하는 행위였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 옷단술이 하나님과의 자신의 영적인 관계를 나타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의 옷단술은 함부로 만지면 안 됐습니다. 반드시 옷단술을 만질 때에는 그 사람, 옷의 주인의 허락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허락도 받지 않고 불법적으로 예수님의 옷단술을 만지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법에 따르면, 율법이 아니라 당시의 재판 기록에 따르면 남의 옷단술을 함부로 만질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민사는 배상하는 거잖아요. 형사는 구금이라든지 사형이라든지 이것이 형사인데, 남의 옷단술을 함부로 만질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받아야 되는 범죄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남의 옷단술을 만지는 것은 매우 조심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4장 36절 말씀을 보면 게네사렛 사람들의 태도를 보면 우리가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14장 36절 같이 보겠습니다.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여기서 보면 게네사렛 사람들이 예수님께 옷자락을 만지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여기도 옷자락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겉옷과 옷자락, 옷단술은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게네사렛 사람들은 예수님께 허락을 받고 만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법에 따르면, 당시의 재판에 따르면 남의 옷단술을 만지는 것은 반드시 허락이 있어야만 되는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의 허락 없이 옷단술을 만졌습니다. 예수님의 옷단술을 만진 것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고치실 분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자는 정결법을 뛰어넘어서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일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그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다음 반응이 더 놀랍습니다. 예수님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이 여자는 지금 예수님께 두 가지의 잘못을 했습니다. 율법적으로 예수님을 부정하게 만드는 행위를 했고, 그리고 또 사법적으로 예수님의 옷단술을 허락 없이 만졌습니다. 형사처벌을 받아야 되는 문제를 야기시킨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여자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딸아, 안심하라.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를 부정하게 만드는 행위와 자기의 옷단수를 허락 없이 만진 여자를 향해서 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여자는 예수님의 옷단수를 허락 없이 만졌으며 부정한 상태를 옮기는 행위를 했습니다. 법적인 책임과 율법적인 비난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여자를 향해서 예수님은 딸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 딸이라고 부른 호칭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이 여자에게 호의를 베푸는, 친절을 베푸는 행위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구원하기 위한 의도적인 호칭이었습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여러분, 타인의 옷단수를 허락 없이 만지고도 법적인 처벌을 피하는 예외적인 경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옷단수를 만지고도 법적인 처벌을 받지 않는 경우는 언제입니까? 그것은 자녀들의 경우에는 법적인 처벌을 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겉옷가를 자녀가 부모의 겉옷, 옷단수를 아무리 만져도 법적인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는 부모의 옷단수를 아무 때든지 마음대로 만질 수 있는 권리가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어째서 이 여인을 향해서 딸이라고 부릅니까? 복음서를 어디를 통틀어도 예수님께서 한 사람을 특정해서 딸이라고 부른 경우는 이 여자가 유일합니다. 예수님께서 어째서 이 여인을 딸이라고 불렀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이 여자가 어떠한 법적인 처벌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 딸로 삼으시고 있는 것입니다. 딸아, 이제부터 너는 내 딸이다. 안심하라. 무엇으로부터 안심하라는 것입니까? 이 여자가 저지른 두 가지의 잘못으로부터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내 옷을 허락 없이 만진 그 법적인 처벌로부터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께서 베푸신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처벌받아 마땅하고 비난받아 마땅한 여자를 위해서 기꺼이 자기의 명예를 내어주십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부정한 여자를 자기의 딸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비난받아 마땅한 사람을 자기의 딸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법적인 범죄를 행한 여자를 향해서 자기의 자녀 삼으시고 딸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두 기적 사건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부정한 존재였던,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았던 두 여자를 향해서 자기의 딸로 삼으신 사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두 여자, 죽은 회당장의 딸과 12년 동안 부정한 상태로 혈루증을 앓던 여자를 하나님 자녀 삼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기적 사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구원을 주러 세상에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아오는 자, 예수님과 접촉하는 자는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원은 세상에 줄 수 없는 것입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자는 의사를 찾아갔지만 그를 고칠 수 있는 의사는 없었습니다. 죽은 회당장의 딸을 살릴 수 있는 의사도 없습니다. 누가 구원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들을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방식이 무엇입니까? 친히 두 사람을 자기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어떤 자들입니까? 우리는 죄로 인해서 부정한 자들입니다. 혈루증을 12년 동안 앓던 여자와 죽어있는 회당장의 딸과 다를 바 없는 것이 죄로 인해 죽어있는 우리의 비참하고 부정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런 부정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삶에 일어난 놀라운 기적입니다. 가버나움의 두 여자를 자기의 딸로 삼아 구원하신 예수님의 구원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과 접촉한 채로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